In the name of almighty love. In the name of
감히 내 사람을 괴롭히다니 죽고 싶어? 감히 내 사람
눈 깜빡이지, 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.
뉴스 시간입니다.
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?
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눈 깜빡이지 마.
In the name of almighty love. In the name of almighty love.
감히 내 사람을
즐거운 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?
뉴스 시간입니다.
아, 불쌍해라. 위조할 가치도 없어.